오늘의 본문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자, 오늘 벌써 신앙의 발판 아홉 번째입니다. 신앙의 발판 아홉 번째 시한부 인생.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지금 시대는 어, 완전히 재앙을 만난 시대예요. 우리가 그 속에 살고 있어요. 개인이 또 시대가 재앙 시대예요. 그리고 완전히 정신병 시대가 이미 시작되었어요. 하나님 떠난 그 순간부터 사실 어, 이것은 시작되었어요. 갈수록 점점 점점 더 이제 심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언제 닥칠지 모르는 저주 재앙으로 늘 두려움과 불안 속에 살고 있어요. 늘 두려움과 불안. 두려움과 불안이 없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왜 그렇냐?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그래요. 언제 저주 재앙이 닥칠지 모르니까 늘 두렵고 불안하고. 사단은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잡은 자라고 하죠. 사단은 죽음의 세력을 잡고 있는 이 사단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자기한테 복종하게 만들어요. 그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이 죄로 인해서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되었고, 나의 원래 보호자이신 하나님을 떠남으로 두려움과 불안이 그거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모든 사람에게 다 임해 있어요. 그 여러분들 캄캄한데 무서워하죠. 또 혼자 있는 거 무서워하고, 그리고 또 귀신도 무서워하고, 그죠? 이게 가만히 들여다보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연결돼 있어요. 이게 나를 해코지하면 어떡하나? 내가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다는 그런 두려움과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또 부모님이 싸우고 가정에 불화가 있고 또 부모님 이혼 위기에 처해 있고 또 경제적인 어려움, 이 모든 것들이 내 안전을 위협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리고 또 잘 살고 성공하는 사람들도 언젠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 두려움, 아, 내가 언제 망할 수도 있다, 이걸 지켜야 된다, 막 이런 두려움과 불안 속에 살고 있어요. 그게 가만히 들여다보면 내 안전을 위협하고 그것이 두려움으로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단은 그 두려움과 불안을 가지고 완전히 놀이터 삼고 그걸 가지고 완전히 사람을 자기한테 복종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게 하나님을 떠나서 온 문제인지 모르잖아요. 하나님을 떠나서 온 근본 문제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자기만의 방법으로 불안을 다스리고 두려움을 다스리고 내 생각과 마음을 조절하려고 해요. 그게 우상이잖아요. 우상숭배. 자기 방식으로 두려움과 불안을 해결하려고 하죠. 자기가 나 자신이 완전히 우상이 되어 있고 내가 하나님 자리에 완전히 신처럼 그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불안과 두려움을 다스리는 방법으로 삼 단체가 명상을 제시하고 더 깊이 들어가서 귀신의 힘으로 뭔가 충만하게 해서 하고 막 이렇게 접신을 하게 하고, 그리고 또 요새는 마음 챙김이라는 거 그거 좀 찾아보니까 학습지처럼 매일매일 내 생각을 들여다보고 그 내 생각과 마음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는 뭐 학습지처럼 막 그런 것도 있어요. 그 보면은 알 수 없는 불안에 대해서 내가 알고 내가 다스릴 수 있다 이렇게 말해요. 내가 근본 없는 뭔가 알 수 없는 나의 무기력을 내가 들여다보고 내가 알고 내 힘으로 그걸 조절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완전히 하나님 자리에 내가 신이 되어서, 내가 우상이 되어서, 내가 능력도 없는데 하나님 자리에서 애쓰고 노력하는데 문제 해결이 안 되니까 더더욱 한계에 다다르고 해결이 안 되니까 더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더 심각해지는 거예요. 더 한계에 맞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학교, 학원, 어, 이제 친구들 학습기 이런 데 보면 키면은 어, 뇌 스파클링 막 이래가지고 뇌를 깨운다 막 이래갖고 명상을 막 하게 하고, 학원에서도 뭐 태권도 하고 무슨 학원에서도 수업 시작하기 전에 막 그런 걸 하더라고요. 막 명상을 한다, 내 생각과 마음을 내가, 내 몸을 내가 나의 주인이다, 내가 조절한다 막 이래가지고 너무 쉽게. 근데 이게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해보면 하려고 막 애를 쓰면 애를 쓸수록 안 되니까 한계에 부닥치고, 그러다 보면은 나의 무기력이 쌓이면서 내 삶을 포기하는 자살로 이어지는 거예요. 해결이 안 되죠, 그죠? 초등 자살도 되게 많더라고요, 보니까. 애들이 막 공부 스트레스 이런 거 가지고 못 이겨서 막 엄마 아빠가 공부 스트레스 너무 많이 해주고 하니까 목을 매기도 하고 막 투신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리고 엄마 아빠가 막 피씨방 못 가게 하니까 성질 나가지고 막 자기 분에 못 이겨가지고 투신하기도 하고, 그리고 친구와의 관계 막 여러 가지 이런 문제로 이런 초등학생 아이들도 막 자살을 하기도 한다고 봤어요. 그런데 죽으면 끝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래서 자기 인생을 이렇게 자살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근데 죽음 이후에 영원한 것을 안다면 그렇게 못하죠. 그죠? 그 오늘 사람 불신자들은 그걸 모르기 때문에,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오늘 아무렇게나 살고 내 마음대로 살고 또 삶을 쉽게 포기해버리거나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는, 하나님 만드신 원래 인간의 모습을 회복하지 않고는, 그리스도 아니고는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절대로 도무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죽음의 근본 원인. 원래 인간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 형상대로 만들어졌어요. 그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죠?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뭐가 됐대요? 뭐가 됐대요? 생명이 된지라 했어요. 이게 하나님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 그러니까 인간은 보세요. 인간은 하나님이 함께 해야 하는 존재예요. 하나님이 함께 해야 사는 존재예요. 그런데 창세기 하나님께서 제일 첫사람 아담에게, 그 인류를 대표하는 그 인간에게 하나님이 대표해서 언약을 주셨어요. 선악과를 먹으면 안 돼. 선악과 먹지 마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하신 하나님이 언약을 주셨는데 어떻게 됐어요?
사단이 뱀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했어요. 결코 죽지 않아. 너희 눈이 밝아져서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될 줄 하나님이 아신다고 하나님하고 사람 사이에 이간질 시켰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했어요. 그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불순종하도록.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됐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로 인해서 그 결과, 이게 죄죠? 그 결과 죽음이 들어오게 되었어요. 죽음에 어, 세 가지 순서가 있어요. 세 가지 죽음이 있는데 영적인 죽음, 하나님 떠난 결과 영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됐어요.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자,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인류를 대표한 이 아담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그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다고 했어요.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자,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 죄로 인해서 허물과 죄로 우리가 죽었대요. 그리고 로마서 육 장 이십, 이십삼 절 다 같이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래서 이 어, 우리 육신 안에 있는 여기 어떻게 죄가 들어왔다고 했죠. 응? 죄가 들어오니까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세요. 그 하나님의 영이 떠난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생명이 아니고 죽음, 죽음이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육신의 죽음, 육신의 죽음으로 인해서 내 영혼, 육신의 죽음은, 어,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결과 창세기 사, 어, 삼 장 십구 절에 너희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육신의 죽음도 왔어요. 내 육신에서 영혼이 떠나가는 것, 영혼이 분리되는 게 죽음이죠. 그리고 영원한 죽음. 육신의 죽음 이후에 그리스도로 생명을 얻지 못하면 결국 육신의 죽음이 영원한 고통, 그 지옥 속에 계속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신의 죽음은 문이에요, 문. 그죠? 육신의 죽음은 끝이 아니고, 끝이 아니고 영원한 시작의 문. 그죠? 영적 죽음을 맞이한 인간이 그리스도로 생명 얻지 못하면 여기서 영원한 죽음, 지옥으로 갈 수 있죠. 그리고 그리스도로 생명을 얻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어요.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고 죄의 심판. 죄인은 죄의 심판. 그리스도 생명이 있나 없나. 의인은 죄의 심판은 받지 않고 전도자의 상급, 전도자 상급에 대한 심판을 받죠. 그리고 이 심판 이후에 영원한 내세, 내세로 이어지는 거예요. 죄인은 지옥, 의인은 천국.
죄인과 의인의 기준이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냐 없냐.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이것만 보시는 거예요. 이 심판의 기준은 그리스도 생명이 내 안에 있나 없나. 나의 어떤 다른 것도 보지 않고 내 안에 그리스도 생명이 있냐 없나. 이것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에요. 그죠? 예수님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했어요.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이 절 다 같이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깨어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 그죠? 흙으로 만드신 깨어져 버린 하나님의 형상이 생명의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 성령은 살리는 영이잖아요. 그죠? 살리는 영이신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 내가 영생을 얻어요. 영생, 생명을 얻어요. 그래서 너무 좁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만 붙잡아야 돼요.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지 않았을 때, 내가 살아있을 때, 그때만 구원의 마지막, 구원 얻을 마지막 기회가 되는 거예요. 육신의 죽음이 이르기 전에. 그래서 음, 불신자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돼요.
불신자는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다 같이 시작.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우리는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어요. 내일 일을 장담할 수도 없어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는데, 생사화복의 주관자 하나님 손에 있는데 내일을 미루면 안 돼요. 그래서 구원 얻을 기회는 지금, 오늘 이 자리인 거예요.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다 같이 시작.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 오늘 구원받는 날이에요. 그래서 불신자에게는 오늘, 지금이 구원 얻을 마지막 기회가 되고, 그러면 믿는 우리는 어떻게 되겠어요? 믿는 우리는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 시한부 인생 가치 있게 살 수 있을까요? 자, 신자는 하나님 자녀. 우리가 언제 어디서 어느 때에 하나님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를 만날지 몰라요. 그리고 오늘 내가 여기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구원 주시기로 작정한 자가 있을 수 있다는 생각과 마음을 늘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언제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구원의 복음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그게 내가 사는 길이고 그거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내만 살, 나만 살려고 주신 구원이 아니고 나를 그리스도로 재창조하신 하나님은 세계를 재창조하시는, 세계를 재창조하는 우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전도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늘 항상 이 구원의 복음의 말씀이 내 안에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지금 우리는 생명 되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누리는 것. 이게 내가 사는 길이고 사명.
그래서 어, 사람은 시한부 인생이에요. 언젠가 누구나 한 번은 다 죽게 되어 있고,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에만 구원의 기회가 있어요. 그리스도로만 생명을 얻고 그 그리스도 생명이 내 안에 있어요. 그리고 그 생명을 전할 자로, 모든 사람 살릴 자로 우리를 전도자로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있죠. 그래서 대상자를 두고 기도해야 돼요. 전도 대상자. 대상자 두고 기도. 이 사람들이 정말 복음 얻을, 복음을 들을 기회가 오도록 기도해야 되고, 삼구삼 호흡 기도하면서 이 사람들에게 계속 흑암이 꺾이고 보좌의 축복이 임하도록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구원의 길 그리기. 이 사람을 두고 이제 구원의 길을 매일 그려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 그리면 있잖아요. 내가 살고 그리고 그거 그리면서 그 사람을 두고 계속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계속 구원의 길을 그리면 나는 그 사람과 함께 있지 않지만 그 현장에 흑암 세력이 벌벌 떨고 도망가요. 흑암 세력이 무너지면 하나님 나라가 임해요. 하나님이 일하세요. 그래서 내가 전도 대상자를 두고 이십사 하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계속 이 사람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내 생각과 마음과 삶의 방향을 말하는 거예요. 내 삶의 방향과 내 생각과 마음의 방향을 계속 여기 두고 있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통해 구원하실, 구원하시기 원하신 현장, 그걸 두고 계속 구원의 길하고 집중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오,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응답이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늘 보좌의 능력이 임해요. 하나님이 일하세요. 그러면 그게 영원한 운명으로 연결된다 했어요. 불신자는 하나님, 하나님 것 말고 하나님 것만 빼고 세상의 것, 흑암의 것에 이십사 시간 하잖아요. 그것을 위해 계속 살아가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늘 생각하고 뭐 생각하지 않아도 이미 각인 뿌리 체질된 대로 그게 이십사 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런데 그럼 어떻게 돼요? 사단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돼요. 사단의 것으로 충만하게 돼요. 그 사단의 능력이 나타나요. 그 삶에. 그래서 어떻게 영원한 지옥과 연결되게 되어 있어요. 지옥의 권세, 그 배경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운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십사 계속 올인할 때, 그리고 그것, 어, 그리스도 생명을 주신 나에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되게 하게 하신 하나님 소원이 있잖아요.
그것을 두고 일삼팔의 언약을 두고 계속 이십사, 내 모든 삶의 방향을 일삼팔, 그 언약에 이십사 할 때 하나님 나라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 하나님 일하신 하나님 나라의 능력, 하나님 나라의 응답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영원한 축복, 그 보좌의 응답이 반드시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미션이에요. 전도 대상자 두고 구원의 길 그리기 미션. 매일 우리가 진짜 어, 시한부 인생, 단 한 번 사는 인생, 정말로 하나님 앞에 전도자의 삶으로, 가치 있는 삶으로 여러분들이 정말로 어, 부름받았어요. 나는 그냥 음, 내 삶을 위해서 그냥 조금 고민하다가 그냥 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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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라지는 인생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 한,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알고 부르셨고 정말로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 미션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가 발견되고 정말로 나에게 주신 이 생명이 어마어마한 거구나. 이게 말씀 속에서 확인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오셔서 구원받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한부 인생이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가장 가치 있는 전도자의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